저는 플레이브를 좋아하고 플레이브가 두 번째 싱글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앨범 발매를 기다리면서 선공개되는 콘텐츠들을 보고 플부 굿즈 만들기를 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굿즈는 바로바로 동화책입니다. 포토샵 몰라 인간이라서 저에게 익숙한 파워포인트로 동화책 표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먼저 구름 리본은 책 이미지를 최대한 반듯하게 놓고 원 도형의 크기를 늘렸다 줄였다 하며 절반만 작업해줍니다. 그리고 이걸 한꺼번에 그룹으로 묶고 좌우 대칭을 해주면 일일이 다 만들지 않아도 손쉽게 구름 리본을 만들 수 있습니다. 표지 앞뒤로 맨 밑에 있는 구름 모양 울타리 담장을 만들어 봅니다. 복사 붙여넣기를 할 건데 컨트롤 C는 도형을 그냥 복사하는 거지만 컨트롤 D는 규격과 위치를 딱딱 맞춰주기 때문에 훨씬 편리합니다. 다음은 뒷표지에 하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트를 이모티콘이나 글씨로 넣으면 하트가 세로로 길쭉한 모양이라서 우리가 원하는 통통한 하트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슷하지만 다른 색깔의 핑크색 하트 3장이 필요하고 네모 막대 도형을 넣어서 창문같이 십자 창문 표현을 해줍니다. 색깔은 그라데이션을 사용하고 두 번째 하트, 그러니까 가운데 하트의 색깔에 맞추어서 적절하게 그라데이션을 스포이드로 색을 뽑아 넣어주면 됩니다. 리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키티 리본 이미지를 찾아서 가져와주고 분홍색 네모 도형을 넣어서 네모를 살짝 기울여서 테두리를 마저 깔끔하게 없애주고 두 개의 도형을 좌우 대칭, 상하 대칭까지 해서 반대쪽에 붙여주면 손쉽게 대칭을 맞춰서 테두리를 반으로 잘라낼 수 있습니다. 리본 도형을 사용해서 테두리 색은 키티 리본의 안쪽 색깔을 넣어주고 리본 도형의 몸통은 키티 리본의 테두리 색깔을 넣어서 거꾸로 작업해줍니다. 동화책 앞면의 문도 보라색을 사용하여 겹쳐서 넣어주고 플리 이미지와 문 손잡이까지 달아줍니다.
이번에는 동화책 표지 배경을 만들어 봅니다. 콘텐츠를 자세히 확대해서 보면 동화책이 하늘색 단색이 아니라 핑크색, 보라색이 약간 섞여있는 알록달록한 그런 표지입니다. 약간 질감이 느껴지는, 그리고 색깔이 약간 섞여있는 그런 배경을 찾아서 가져와 줬습니다. 오늘 만들 동화책의 사이즈는 A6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 A4 용지를 4분의 1로 접은 것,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마찬가지로 동화책 내지에 들어가는 모든 속지들은 다 동일한 사이즈로 계속 작업해주면 됩니다. 컨셉 포토도 동일하게 가로 세로를 A6 사이즈에 맞춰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컨셉 포토 옆에 멤버별 상징 색깔 배경지에는 PLBBUU 앨범이 도착하면 그때 앨범 꾸미기를 하려고 미리 만들어두는 페이지입니다. 오늘은 배경 이미지도 그렇고 또 플레이브 멤버들 사진도 그렇고 고화질의 사진들, 이미지들이라서 일반 A4 용지가 아니라 제가 사용한 라벨지는 아이라벨 흰색 무광 라벨지입니다. 여기에 인쇄하면 반딱반딱하고 선명한 인쇄물을 얻을 수 있고 A4 용지로 뽑은 것보다 두께가 훨씬 두껍기 때문에 진짜 동화책을 읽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종이가 아니라 라벨지이다 보니까 테이프가 따로 필요 없이 반으로 접어서 바로 양면을 붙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재단이 끝난 종이들을 모아서 클립으로 고정시킨 후 목공용 풀을 발라 떡메모지를 만드는 것처럼 제본을 해줍니다. 저는 하다 보니까 두껍게 발랐는데 균일하게만 바를 수 있다면 얇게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마르는 것도 훨씬 빨리 마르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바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발라서 적어도 3시간 정도는 건조시켜서 투명해졌을 때 다음 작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저는 성격이 급해서 다 마르지 않고 그냥 바로 작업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각각 페이지가 울지 않고 잘 넘어가려면 충분히 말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표지를 만들어 볼 건데 구름 리본에 사용한 것은 백색 보드롱입니다. 두꺼운 두께인 10mm로 가져왔는데 10mm라 해봤자 1cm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아까 만들어 두었던 구름 리본을 프린트해서 그 모양대로 잘라 보드롱에 도안을 그려주고 보드롱을 잘라줍니다. 깔끔하게 자를 수 있다면 가장 좋은데 깔끔하게 자르지 못한다고 해도 그냥 표면을 나중에 가위나 칼로 다시 정리해주면 되니까 최대한 잘 잘라서 작업해봅니다. 구름 리본 모양 보드롱이 완성됐다면 그 위에 솜을 붙여서 진짜 구름인 것 같이 푹신한 느낌을 내줍니다. 솜은 특별히 사지 않고 다들 안 쓰는 인형 하나쯤 갖고 계실 것 같은데 이 인형에서 솜을 뜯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마이멜로디가 뭔가 진짜같이 안 생겼다고 해야 되나? 좀 가짜같이 생겨서 방치해둔 마이멜로디 인형인데 여기서 솜을 뜯어가지고 왔습니다. 솜은 양면 테이프로 잘 붙여주는데 양면 테이프로 충분히 솜이 잘 붙기 때문에 솜의 모양을 잡아가면서 꼼꼼히 붙여줍니다.
이제 만들어둔 책과 표지를 결합해야 합니다. 이미 완성품으로 디자인을 해서 뽑아놓은 종이가 있는데 이걸 그냥 붙일까 하다가 그래도 하나하나 다 붙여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수제 DIY의 맛을 살려서 하나씩 붙여보기로 했습니다. 표지를 먼저 붙여줍니다. 원래 플레이브 하트 플리 이 문구가 오른쪽에 있는데 저의 개인적인 취향과 미감상 가운데에 있는 게 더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운데로 로고를 옮겨서 붙여줬습니다. 이 동화책 디자인 자체가 뭔가 전체적으로는 귀엽고 예쁜데 세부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만드는 동화책이니까 그런 아쉬운 부분은 보완을 하되 크게 벗어나지는 않게 해보려 합니다. 그래서 구름 리본 위를 어떻게 장식할까 하다가 큐빅 스티커를 붙여줬는데 붙이는 영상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이 완성된 모습만 보여드려야 하는데요. 원본의 별 모양 장식과 비슷하게 색깔을 아무렇게나 막 섞어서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제일 난감하게 생각한 디자인이 문 옆에 달린 저 하트인데요. 뭔가 원본을 따라서 그대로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마음에는 안 드는 그런 상태라서 하트도 좀 더 붙여주고 반짝반짝 스티커도 조금 더 붙여줬습니다. 하늘색 펜으로 하얀 울타리 밑에 자수 모양도 넣어줬습니다. 바느질 실 모양 스티치를 따라한 것 같은데 그런 의도로 한 것 같아서 저도 하늘색으로 콕콕콕콕 넣어주었습니다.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책을 한번 펼쳐볼까요? 이렇게 앞에는 멤버들의 처음 만난 이야기 동화가 들어있고 뒷면에는 컨셉 포토를 넣어서 멤버들 상징 색깔, 배경지에는 아까 말했듯이 앨범이 오면 앨범 꾸미기를 해보려고 비워둔 페이지입니다. 오늘도 플레이브와 함께 즐거운 기록을 했습니다. 너무 귀여우니까 동화책 굿즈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플레이브 사랑을 합니다.